안녕하세요. 우마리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예비고일을 위한 겨울방학 공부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캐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지난번에는 예비고일을 위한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 방법이다 라고 하는 걸로 쌤이 준비를 했었는데 그 당시 선생님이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삼 학년 이 학기 목차에서 이 고등통합과학이랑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내용은 에너지 전환. 자, 여러 가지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서 에너지 전환이 있고 에너지 보존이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전기에너지의 발생과 이용이다라고 하는 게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된다. 연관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아, 잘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쌤 이야기를 듣고 잘 공부를 했다면, 네, 지금은 이 학기 기말고사 이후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 우리 이제 중학생 아닙니다. 고등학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학습을 할지 잘 커리큘럼을 짜셔야 하는데 지금의 방향성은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 내가 중학교 과학이 좀, 어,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통합과학과 이어지는 중학교 과학에 대한 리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이게 브릿지가 되는 그런 이제 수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어, 예비고일 공부 통합과학 하기 전에 중학과학을 리마인드 하거나, 두 번째, 바로 통합과학 공부를 진행하는 거, 두 가지 옵션을 쌤이 우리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럼 쌤은 이 중학교 과학 리마인드 하는 부분과 통합과학 강의 진행을 하는 부분, 이 두 개를 모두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지금은요, 방학이잖아요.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된다면 쌤이 중학교 과학 리마인드 하는 목차는 요 정도로 해서 삼십 분 단위 육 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우리 학생들이 시간을 투자를 해서 중학교 과학 리마인드, 화학, 어, 뭐 원소 분자, 화학 반응식 내가 제대로 아는지 체크. 그리고 물리에서는 힘과 운동, 그리고 여러 가지 운동, 그리고 일과 에너지를 내가 제대로 아는지 하루 날 잡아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물론 선생님은 우리 같이 내딛기라고 하는 강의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리마인드를 했으면 네, 바로 통합과학 공부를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쌤은 이 메가스터디에서 쌤이 현장에서 진짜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을 이제 선택을 해서 쌤과 함께 호흡을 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진행되는 강의가 우리 친구들에게 그대로 메가서, 어, 메가스터디에서 이 서비스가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세 강씩 십이 주 분량으로 딱 이 특강, 겨울방학 특강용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쌤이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바로 우리 같이 내디디면서 어, 이 통합과학이 방학 때 진행되는 강의는 우아한 출발이다 라고 들어가는데, 이 우아한 출발을 쌤이랑 함께 우아하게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 공부 방법에 대한 캐스트는요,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